사회가 제대로 유지 발전하려면 상수도 관리만큼 하수도 관리가 중요하다. 여러분, 혹시 미국에서 가장 수익성이 좋은 사업 중 하나가 교도소 운영이라는 사실을 알고 계셨습니까? 오늘 말씀드릴 이야기는 정말 믿기 어려울 정도로 놀라운 미국 교도소 산업의 실체입니다. 캘리포니아에서 태풍으로 전화선이 끊어지면 누가 올까요? 바로 오렌지색 작업복을 입은 사람들이 찾아와서 복구 작업을 합니다. 그런데 이 사람들의 정체가 놀랍습니다. 바로 교도소에 수감된 재소자들이었습니다. 이게 어떻게 가능한 일일까요? 오늘은 미국 사설 교도소 산업의 충격적인 실체와 함께 우리나라 교도소 이야기까지 속속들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먼저 미국 교도소 현황부터 살펴볼까요? 미국인 160명 중 1명이 교도소에 수감되어 있습니다. 이게 얼마나 많은 수치인지 다른 나라와 비교해보면 더욱 놀랍습니다. 인구 10만 명당 교도소에 수감된 사람의 숫자를 보면 일본 37명, 한국 105명, 중국 119명, 러시아 326명, 브라질 381명인데 미국은 무려 629명입니다. 전 세계에서 압도적으로 1위죠. 총 217만 명이 5,000개가 넘는 교도소에 수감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많은 재소자가 생긴 이유가 있습니다. 1971년 닉슨 대통령 시절부터 재소자들이 급격히 늘어나기 시작했습니다. 닉슨은 법과 질서 회복을 공약으로 내세우며 대량 투옥 시대를 열었죠. 그리고 1980년대 초 레이건 정부가 마약과의 전쟁을 선포하면서 상황은 더욱 심각해졌습니다. 마약 사범을 무더기로 잡아들이기 시작한 거죠. 거기다가 클린턴 대통령은 삼진아웃제를 시행했습니다. 같은 죄를 세 번 범하면 영원히 사회에서 격리시켜버리는 제도였죠. 공화당과 민주당, 정당의 차이 없이 재소자를 늘리는 정책들이 계속 이어졌습니다. 그 결과 1970년대 35만 명이던 재소자가 1990년대 117만 명으로 늘어났고 현재는 217만 명까지 증가했습니다. 재소자가 급증하면서 정부 교정시설이 포화 상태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1983년 사설 교도소가 등장하기 시작했습니다. 첫 번째 사설 교도소 업체인 코어시빅이 설립되었고 이듬해 지오그룹이 출범했죠. 이 두 회사는 현재 미국 민영 교도소 시장을 대표하는 양대 기업이 되었고 모두 뉴욕 증시에 상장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들의 사업 구조가 정말 놀랍습니다. 이민세관 단속국 같은 정부 기관과 계약을 맺고 수감자 한 명당 일정 금액을 받는 방식입니다. 교정시설에 구금된 수감자가 많을수록 수용기간이 길수록 이익이 더 발생하죠. 수감자 운송, 전자발찌 및 스마트폰을 통한 감시활동 등을 통해서도 수익을 올리고 있습니다. 지오그룹만 해도 작년에 이민세관 단속국과의 계약으로 약 10억 달러, 우리 돈으로 약 1조 4천억 원을 벌어들였습니다. 사설 교도소들이 어떻게 돈을 버는지 좀 더 자세히 살펴볼까요? 먼저 정부로부터 받는 운영비입니다. 범죄자 한 명을 1년간 감옥에서 관리하는데 평균 7만 달러 정도가 듭니다. 사설 교도소는 이 비용의 90% 정도를 정부로부터 지원받아 교도소를 운영하고 이익을 남깁니다. 그리고 가장 놀라운 건 재소자들의 노동력 활용입니다. 범죄자들은 사설 교도소에서 시간당 25센트, 우리 돈으로 300원 정도의 시급을 받고 하루 8시간씩 일합니다. 이게 사설 교도소 수입의 중요한 원천이 되는 거죠. 멕시코에 있던 공장이 캘리포니아로 이전하고 텍사스에 공장이 세워지는 데는 이런 저렴한 재소자 인력이 상당한 역할을 합니다. 캘리포니아를 포함해 미국 37개 주에서는 재소자 인력을 기업이 합법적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사설 교도소가 수익을 내는 또 다른 핵심은 공실률 관리입니다. 재소자 한 명당 비용을 지원받는 구조이기 때문에 가능한 한 최대의 재소자들을 받아서 운용하는 게 수익을 최대화하는 방법입니다. 현재 미국 재소자의 10% 정도가 코어시빅 같은 사설 교도소에 수용되어 있습니다. 또한 사설 교도소 회사들은 교도소만 운영하는 게 아닙니다. 교도소 설계부터 운영, 죄수 운송, 전자발찌 같은 보안용품, 정신병원 운영 같은 다양한 서비스로 수익을 창출하고 있죠. 거기다가 교도소에 납품되는 음식에서도 상당한 이익을 올리고 있습니다. 지오그룹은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사설 교도소 및 정신병원 운영업체로 미국 18개 주와 영국, 호주, 남아프리카 공화국 등 8개국에서 시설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2025년 트럼프 2기 행정부가 출범한 후 사설 교도소 업체들이 완전히 돈방석에 앉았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불법 이민자 단속과 추방을 강화하면서 사설 교도소의 구금 인원이 급증했기 때문입니다. AFP통신에 따르면 지오그룹은 올해 2분기 매출이 6억 3,620만 달러에 달했습니다. 이 회사는 정부의 이민자 단속 정책으로 내년 매출이 더 늘 것으로 예상된다며 3억 달러 규모의 자사주 매입 계획까지 발표했죠. 코어시빅의 2분기 매출도 1년 전보다 2배 넘게 증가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연간 100만 명 추방을 목표로 이민자 단속에 열을 올리면서 미국 내 50개 대형 구금시설 중 15곳 이상에서 정원 초과 현상이 발생했을 정도입니다. 지오그룹 같은 사설 교도소 그룹의 주가는 아주 특이한 패턴을 보입니다. 공화당과 함께 움직이고 경기와는 반대로 움직이는 경향을 보이죠. 트럼프가 당선되면서 주가가 급등한 이력이 있고 민주당이 집권하고 미국 경제가 활성화되면서 하락하는 추세를 보입니다. 이런 주가 흐름은 명확한 논리로 설명할 수 있습니다. 정부 정책이 수감자를 늘리는 식으로 바뀌거나 경기가 나빠지면 교도소의 수감자가 늘어납니다. 수감자가 늘어나면 사설 교도소는 공실 없이 만실이 되고 저렴한 노동력을 많이 확보해서 수익성이 올라가는 거죠. 트럼프 행정부가 집권하면서 과거처럼 수감자가 대폭 늘어날 것이라는 기대가 주가를 끌어올린 겁니다. 정말 놀라운 사실이 하나 더 있습니다. 2008년 금융위기를 예견해서 큰 돈을 번 빅쇼트의 주인공 마이클 버리가 보유하고 있던 모든 주식을 다 팔았습니다. 그런데 유일하게 가지고 있는 주식이 바로 지오그룹 등 교도소 관련 주식들입니다. 경기 침체가 예견되는데 경기 침체가 오면 범죄율이 올라갈 것이고 이것은 사설 교도소의 공실률을 낮추고 저렴한 노동력을 많이 확보해서 수익성이 올라갈 것이라는 분석 때문이죠. 그런데 놀랍게도 우리나라에도 민영교도소가 있습니다. 바로 경기도 여주시에 있는 소망교도소입니다. 2010년 12월 1일에 개소한 국내 최초이자 유일의 민영교도소죠. 개신교 명성교회가 주관이 되어서 재단법인 아가페를 만들고 법무부 승인을 받아 운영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미국과는 운영 방식이 완전히 다릅니다. 소망교도소는 형기가 7년 이하의 전과 2범 이하인 20세 이상, 60세 미만 남성만을 받고 있고 공안, 마약, 조폭은 제외합니다. 무조건 받는 것이 아니라 한 명씩 심사를 해서 받기 때문에 국영교도소보다 다소 완화된 운영을 해서 나름 인기가 있습니다. 국영교도소는 수용자들이 식당에 모여서 식사를 하면 폭력이나 소요 사태가 생기는 것을 우려해서 방으로 밥을 가져다 주는데, 소망교도소는 형기가 짧고 전과가 별로 없는 죄수들이라 구내식당에서 다 같이 식사를 하는 등 운영 방식의 차이가 있습니다. 한국의 사설교도소는 국영교도소 운영 경비의 90%를 기본 지원받아 운영하고 있습니다. 수익성이 나쁘지 않자 불교계에서 개신교에 대한 특혜가 아니냐는 이슈가 제기된 적도 있었죠. 결국 불교계가 교도소 대신에 사설소년원을 운영할 수 있는 권리를 얻어내면서 잠잠해진 상황입니다. 사실 우리나라도 교정시설 과밀화 문제가 심각합니다. 2024년 11월 기준 전국 54개 교정시설의 하루 평균 수용 인원이 63,200명을 기록했는데 수용정원 50,250명보다 13,000명 초과한 수치입니다. 수용률이 125.9%로 100명 수용 공간에 126명이 수용되어 있는 셈이죠. 하루 평균 수용 인원이 6만 명을 넘어선 것은 2002년 이후 22년 만입니다. 수용자 1인당 연간 3,070만 원의 예산이 투입되고 있는데 과밀 수용으로 인권을 침해당했다며 배상을 요구한 수용자에게 지급된 배상금도 2022년 7월 대법원 판결 이후 4천만 원에 이르고 있습니다. 오늘 살펴본 미국 사설 교도소 산업의 실체는 정말 충격적이었습니다. 감옥이 돈벌이 수단이 되면서 더 많은 사람들을 가둘 유인이 생긴 거죠. 범죄자를 사회에서 격리하고 교화시키는 본래 목적보다는 수익을 위해 더 많은 수감자를 확보하려는 동기가 작동하게 됩니다. 특히 미국에서 흑인과 유색인종, 불법 이민자가 차별적으로 대량 투옥되는 현상은 심각한 사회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소망교도소는 미국과는 다른 방향으로 운영되고 있지만 여전히 개선할 점들이 있습니다. 효율성과 수익성 사이에서 균형을 찾아야 하고 교정시설 과밀화 문제가 심각한 상황에서 근본적인 해결책을 찾아야 합니다. 프랑스처럼 주거교도소 개념을 도입해서 주거지에서의 전자감시처분을 통한 단기 구금형 대체 등 다양한 시도가 필요하죠. 결국 좋은 사회는 범죄를 효과적으로 억제하고 재범을 방지하며 교정시설에 투입되는 비용을 최대한 줄여서 생산적인 부문에 투입할 수 있는 사회입니다. 미국의 사례는 우리에게 반면교사가 되어야 할 것 같습니다. 여러분은 오늘 이야기를 들으시고 어떤 생각이 드셨나요? 다음에도 더 흥미로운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